안녕하세요. 1년하고도 98일차 맞은 알코올 중독자 나농김입니다. 오늘은 경기 다사모에 나왔는데요. 아침 9시 반부터 나와서 그 선생님들이 쓴 주제를 가지고 아직 컴퓨터에 입력이 안 된 거를 컴퓨터에 입력을 하고 또 그거를 빼서 뽑아서 코팅까지 하고 또 졸업하는 선생님들을 위해 이렇게 뒤에 배경처럼 꾸몄습니다. 그러고 나니 저도 요번이 40기고 저는 41기, 내년에 올해 중순에 졸업을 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졸업하는 걸 막상 보니 오래간만에 코로나 때문에 졸업도 못하고 그렇게 버텼었는데 오래간만에 졸업식을 보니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고요. 그 다음에 조금 있으면 4시부터 시작을 할 건데 우리 선생님들이나 고객들, 손님들이 많이 오실 텐데요. 그걸 또 안내하는 역할을 맡았고 또 송사도 해야 되고 주제 모음집도 갖다 드려야 되고 여러 가지 할 게 많습니다. 그리고 병원에 있는 인원이 못 나오니까 제가 밖에 나와 있으니까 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저도 챌린지 얼마 안 남았고요. 제 생각으로는 좀 더 했으면 좋겠는데 나중에 원장님이랑 한번 상의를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선생님들 모두 건강하시고요. 오늘 온도가 낮이 찌뿌둥한데 땀 많이 흘리지 마시고요. 선생님들께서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